자, 새로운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 말씀으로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교훈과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기도 제목 같이 한번 따라 하십니다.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으로 영생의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은혜는 그 어떤 흉악한 죄악보다 큽니다. 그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죄악이 먼지같이 티끌같이 많았어도 은혜가 더 컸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구원받은 은혜를 자유와 연결하면서 자유를 오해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구원받았으니 이제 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나서 은혜 아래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또 짓는다면 은혜가 또 덮어줄 거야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5절 보세요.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는 은혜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은혜는 단순히 죄에서 용서받는 것에 그치지 않아요. 은혜는 죄를 이길 힘, 순종할 능력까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은혜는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해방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제는 거룩을 향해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는 죄를 덮는다고 하는 그 개념만 갖고 있어서 또 죄를 지면 덮어주겠지. 그 안일한 마음, 죄를 합리화하는 핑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죄를 거부하고 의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은혜로부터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죄수가 사형을 받았는데 대통령의 특별 사면으로 풀려나는 경우가 있겠지요? 그러면 그가 풀려났다고 해서 자유롭게 되었다고 해서 다시 범죄한다면 그것은 사면의 은혜를 욕되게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진짜, 진짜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은혜는 다시 죄를 지을 자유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살 기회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을 합니까? 사실 은혜 받고도 죄를 짓고 방탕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자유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또 예를 들어보면 한 병자가 큰 병에 걸렸어요. 거의 죽음을 눈앞에 뒀는데 의사가 이 사람을 무료로 수술을 해주어서 완전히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근데 은혜를 방종으로 오해하는 사람은 야, 이제 건강하니까 이제 마음껏 술 먹고 다시 내가 좀 인생을 즐기며 살아야 되겠다. 또 병나면 치료받으면 되지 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의 태도가 올바른 것입니까? 은혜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나는 값없이 건강을 선물로 받았으니 이제는 내 몸을 잘 돌보고 건강하게 살고 남은 인생 덤으로 살게 되었으니 선을 행하면서 살아야겠다. 그게 올바른 생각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는 죄로 돌아가지 않게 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힘이고 능력이에요. 그 은혜를 그렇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은혜 받은 것을 죄를 지을 수 있는 자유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오히려 죄를 끊어버리고 선한 삶을 사는 자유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아래에 사는 하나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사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부끄럽지 않게 은혜 받은 자로서 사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본 말씀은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해요. 어떤 질문을 합니까? 나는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 사람은요, 누군가의 종으로 살게 돼 있어요. 누군가는 주인으로 모시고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이 죄의 종이 아니면은 의의 종으로 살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16절에 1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먼저 16절을 같이 읽습니다. 나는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 생각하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 내가 무엇을 따라가든지, 그렇죠? 무엇을 내가 순종하든지 그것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종이 된다. 그렇죠? 여기서 종이라고 하는 이 둘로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고용인이 아니고 주인에게 전적으로 속한 자, 주인의 소유가 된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중립적인 존재가 아니에요. 죄의 종이거나 의의 종이거나 둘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면 미국 남북 전쟁 후에 노예 해방이 있었잖아요.
해방된 노예들이요, 법적으로는 자유인이 되었지만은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이전 주인의 집에 종처럼 살았어요. 왜냐하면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옛 습관에 빠져서 자유롭게 사는 게 뭔지를 몰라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결국 옛 주인에 또 머물러 매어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자유를 얻었어요. 이 자유를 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또 죄의 습관에 얽매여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의 종이 되는 거예요? 죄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의의 종으로 살아야 되는데, 습관에 매여서 옛 생활에 매여서 죄의 종으로 살 수 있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죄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의의 종으로 살고 있습니까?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말, 내 행동, 내 습관이 옛날 예수 믿기 전에 말과 행동과 습관으로 아직 살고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이 자유를 잘못 사용하는 거예요. 그것을 끊어버리고 그것을 벗어버리고 하는 그러한 선택을 하는 것이 자유인데, 나는 안 돼. 나는 이 모양 이 꼴로 살다가 죽을 거야 라고 포기한다면 그 사람은 여전히 누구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죄의 종으로 사는 거다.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의의 종으로 사는 것이고, 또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의의 종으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의의 종으로 살기 위해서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시는 교훈은 죄의 종의 결과와 의의 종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즐거워도 그 죄의 종으로 사는 삶의 열매가 얼마나 무섭고 비참한지를 알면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할 거예요. 그러니까 21절에 보면 죄의 종이 맺는 열매는 부끄러움과 사망이라고 말했죠. 너희가 21절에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죄는 처음에는 달콤해 보여요. 하지만 그 끝은 반드시 사망입니다. 바울은 21절에 말씀하죠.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여러분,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우리가 어떤 것을 결정한 다음에 그게 열매로 나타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너희가 어떤 열매를 맺었느냐. 너희가 자유롭게 살고 즐겁게 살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말 하고 내 속에 있는 그 욕심을 따라 살았더니 얼마나 부끄러운 죄를 졌느냐. 근데 그 부끄러움 끝나지 않고 뭐로 끝난다? 사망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부끄러워해야 돼요. 죄의 열매가 사망이라는 사실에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래야 죄의 종이 되는 삶을 벗어날 수가 있어요. 뭐 내 입인데 내가 마음대로 말하면 뭐 누가 뭐라고 해? 이게 자유가 아니다 이 말이죠. 그게 열매, 입술에 열매가 맺혀진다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이나 도박 중독에 빠진 사람을 보세요. 처음에는 즐겁고 자유롭게 느끼죠. 아, 내 몸, 내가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 쾌락을 즐기는데 누가 뭐라고 해. 그러니까 누가 말리지 못하죠. 중독에 빠진 사람들을 우리가 고칠 수가 없어요. 왜요? 그 사람들은 그게 좋다고 생각하고 나아가기 때문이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점점 결과는 어떻게 돼요? 가정이 일단 파괴되잖아요. 그렇죠? 같은 가족이라도 같이 살 수 없는 상태까지 가잖아요. 건강이 망가지고 삶 전체가 파괴됩니다. 그래서 죄의 결과는 언제나 부끄러움과 죽음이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죄의 즐거움은 잠깐이지만 그 대가는 영원한 고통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따라가고 있는 길이 마지막에 어떤 열매를 맺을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내가 좋다고 해서, 일시적으로 내가 즐겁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의의 종이 맺는 열매는 무엇이냐? 의의 종이 맺는 열매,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거룩함과 영생이다. 거룩함과 영생. 우리가 그것을 사모해야 돼요. 자, 22절 같이 읽습니다. 22절 시작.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하나님께 종이 된 의의 종은 거룩함의 열매를 맺고 마지막에 영생을 얻는다라는 거죠. 자, 그러나 거룩함의 열매를 맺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죠? 내 속에 내 마음에 들어오는 생각을 막 내뱉는 게 쉽지, 절제하고 생각해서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선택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의 생각이 다 의롭고 우리의 말이 다 깨끗하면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은 깨끗해서 은혜를 받은 게 아니라 죄인일 때에, 원수일 때에, 경건치 않을 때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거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에게는 죄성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이 죄성대로 살면 안 되지 하고 우리를 절제하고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채찍질해야 한다는 거예요. 농부가 잡초가 가득한 밭을 경작합니다. 왜 나한테는 이런 밭을 주었는가? 힘들어할 수 있지만 그럼 어떻습니까? 그 밭을 경작을 하면서 풀도 뽑고 잡초도 그 어떤 돌멩이 같은 이런 것들도 다 골라내면 어떻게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땅에 씨를 뿌리고 나면 정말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맺으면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습니까?
처음엔 힘들고 눈에 띄는 변화가 별로 없어 보이지만 결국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게 농사의 일이듯이 우리의 마음도 그러한 농사의 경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의 종의 열매를 맺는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그 결과는 죄의 종의 열매하고는 완전히 다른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오늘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삶도요, 마찬가지예요. 거룩한 삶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아요. 그렇죠? 뭐 남들보다 조금 이제 깨끗하고 정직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는 있어요. 그럼 그때 우리가 주저앉으면 안 돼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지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에 이르는 그 목표를 삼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 당신은 많이 변화됐습니다. 야, 당신 같은 신앙생활 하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는 교만해지면 안 돼요. 그때도 우리는 저는 아직 멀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착각하면요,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내가 남들보다 똑똑하고 남들보다 거룩하고 남들보다 잘났다고 해갖고 이제 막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죄를 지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죄를 지을 수 있다. 그때 내 마음에 잡초를 뽑아야 돼. 잡초를 뽑아야 돼. 자, 그렇습니다. 나의 일상에서 거룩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죄의 잡초를 얼마나 제거하는 노력과 수고를 하고 있는가에 따라서 내 인생의 결과 열매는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잡초를 뽑았다고 해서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삶의 정원에는 다시 잡초가 자라나는 거죠. 옛날에 우리 정원 깨끗했다? 그것으로 살 수 없어요. 그렇죠? 물론 자랑거리가 될 수는 있겠죠. 옛날에 우리 정원이 얼마나 깨끗한 거야. 아, 지금은 난 귀찮아. 아유, 나 그냥 내버려 둘래. 오히려 내버려 뒀다가 정신 차리고 끝까지 깨끗하게 하는 인생이 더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앞으로 더 잘해야죠. 왜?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의 힘으로 하는 것이기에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완전히 뿌리 뽑을 때까지 우리는 죄의 잡초를 뽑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가 맺는 열매가 죄의 열매가 아니라 의의 열매가 되도록 우리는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우리는 사망의 삶이 아니라 영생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게 23절입니다. 23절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딱 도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삯이라는 건 뭐예요? 삭, 죄의 삭, 삯은 군인의 봉급처럼 반드시 지급되는 대가다라는 겁니다. 죄의 결과는 피할 수 없는 사망이라는 것을 도장을 찍는 거예요. 그럼 은사는 뭐냐? 은사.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주시는 선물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는 뭐냐면 영생이라는 거예요. 영생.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선물은 영생이다.
죄가 주는 삯은 뭐예요? 즐거움과 쾌락이지만 마지막은 사망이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그 과정 속에서는 연단의 과정이 있어서 힘들지만 그 마지막의 열매는 영생이다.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요, 자꾸 열매를 보고 자꾸 결론을 봐야 돼. 그래야만 우리가 신앙생활이 목표에 있는 신앙생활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영생은 인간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선물이에요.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 말이에요. 주셨다. 약속으로 주셨는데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받으려고 하면 죄의 종이 되지 말고 의의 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그러한 사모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거룩해졌다고, 남들보다 조금 앞서간다고 해서 거기서 만족하면 안 된다. 끝까지 의의 종으로, 그래서 거룩함과 영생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누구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 내 삶의 열매는 무엇을 맺고 있는가? 죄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의의 열매를 맺고 있는가? 이 질문을 하면서 오늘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